하지만 머리카락은 하나도 안 껴있죠. 올해 마지막 특가로 세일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What's up bro, 기똥찬 똥찬입니다. 제가 최근에 에코백스의 보급형 모델이죠, T30S를 리뷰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끝판왕을 좋아하는 형님들을 위해 플래그쉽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에코백스 x5 프로 옴니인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뭐 기사를 통해서 접했거든요. 최근 미국에서 에코백스의 구형 모델인 X2가 전문적인 해커 집단에 의해 해킹을 당했다는 기사가 뜬 적이 있습니다. 저도 뭐 리뷰하는 입장이기도 하고 뭐 민감한 사항이잖아요. 그리고 T30S를 직접 쓰고 있는 입장에서 정말 궁금한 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에코백스에 여쭤봤습니다. 이거 짚고 넘어가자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대처 같은 건 기사를 통해서도 보도가 되었는데요. 일단 모든 제품들이 보안 인증인 TUV 라인란드 인증을 받아 기본적인 보안은 충분하지만 이런 전문적인 해커의 해킹은 취약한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블루투스 연결의 취약점을 공격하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다른 로봇 청소기들도 이런 문제가 충분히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보통 분들이라면 해커가 뭐 20m 이내로 들어와서 이 로봇 청소기를 해킹할 일은 잘 없긴 하겠죠. 조금 안심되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이런 부분은 정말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걱정이 될 수 있는데요. 에코백스는 이 부분까지 보완하기 위해 펌웨어 업데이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나름 잘 대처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기사 링크를 첨부해 둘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여드릴 이 X5는 그런 보안에서 완벽히 잘 대처를 한 모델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뭐 구매하시는 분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리뷰를 본격적으로 해보죠. 일단 x5 디자인은 상당히 특이합니다. 시중에 출시되고 있는 대표적인 로봇 청소기들과 비교하면 가장 특이한 디자인을 하고 있죠. 지금 당장 뭐 요 T30S와 비교를 해도 상당히 다르죠. 동글동글한 디자인의 일반 로봇 청소기와는 다른 약간 각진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게 또 깔끔하고 좀 정돈된 느낌을 주더라고요. 뭐 동그란 느낌보다는 네모 반듯한 게 훨씬 더 깔끔하잖아요. 심플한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저는 좋았고요. 또 상단에 보면 요 푸른색 불빛 보이죠? 여기도 보이고 요게 은근 포인트가 돼요. 좀 심심할 수도 있는 디자인에 좀 사이버틱한 로봇이다 이런 느낌을 주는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걸 꺼내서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뒤쪽 이 부분은 둥글게 마감을 했습니다. 뒷부분까지 각지게 만들면 모서리 같은 데서 회전 반경이 줄어들어서 놓치는 부분이 생겨서 이렇게 둥글게 만들어졌다고 해요. 그리고 상단을 보면 일반 로봇 청소기와 다르게 센서부가 없습니다. 여기 전면부로 옮겨간 걸 확인할 수 있죠. 이것도 일반적인 로봇 청소기보다 높이를 훨씬 낮게 만들어줘서 가구 밑에 청소할 때 훨씬 더 잘 들어가고 외관에서 장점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스테이션은 뭐 보시는 것처럼 보급형이랑 크게 차이는 없더라고요. 이런 포인트나 뭐 기능적인 거 차이가 있지 외관적인 거는 깔끔하게 아주 뭐 어딜 놓아도 어울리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제 계속해서 제가 로봇청소기 리뷰를 많이 했잖아요. 어떤 부분을 봐야 되는지 세 가지 중점에 맞춰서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청소기잖아요. 로봇 청소기. 청소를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X5는 기본적으로 흡입력이 강력합니다. 12,800파스칼로 보급형 모델과 비교하면 거의 1.5배 이상 강력하고요. 3대 로봇 청소기 플래그쉽 모델과 비교를 해도 가장 강력해요. 이게 어떨 때 차이를 느낄 수 있냐면 로봇 청소기가 흡입력이 낮으면 은근 머리카락이나 무거운 먼지를 흡입 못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특히 구석구석 무거운 먼지들이 많이 남아있죠. 근데 흡입력이 강하게 되면 그런 게 훨씬 덜해요. 그리고 저희 집엔 러그가 깔려있죠. 러그 사이사이 먼지들도 훨씬 더 잘 빨아들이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집에 러그 많이 깔아두신 분들은 흡입력 좋은 걸 선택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X5는 러그 위를 청소할 때 물걸레 리프팅 기능도 15mm까지 리프팅이 됩니다. 이게 또 고급 모델로 갈수록 리프팅 높이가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뭐 집에 러그 많이 깔려있는 분들 선택하기 훨씬 더 좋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T30S에도 적용된 TruEdge 물걸레, 요건 이제 없으면 저는 추천 안 드릴 것 같습니다. 사이드로 확장 안 되는 모델들은 사람 손이 훨씬 많이 가요. 청소 다들 해보셨잖아요. 보통 먼지는 모서리 쪽에 많이 쌓입니다. 그걸 잘 청소해 주는 게 중요한데 X5는 98%까지 바닥을 커버하니까 2% 정도만 제가 손을 대면 되죠. 또 청소 잘해도 장애물 감지 요거 못하면 외출하고 들어왔을 때 뭐 전선에 걸려서 허덕이는, 그리고 뭐 속에 뭐 끼어가지고 허덕이고 있는 로봇 청소기 구출해야 되고, 들어와서 돌려야 되니까 소음도 들어야 되고, 뭐 이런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게 되는데요. X5는 최고 수준의 장애물 감지 기능인 AIBI 3D 2.0이 적용돼서 오작동 확률이 훨씬 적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제가 살펴보는 게 유지관리 차원에서 기능들을 많이 살펴보는데요. 우선 청소기 본체부터 보면 하단에 머리카락 끼이는 걸 방지하는 Zero Tangle 브러쉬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 제가 한 달 이상 사용한 T30S를 보면서 이야기를 하면 더 좋겠죠. 제가 진짜 이거 뭐 따로 보거나 이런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청소 정말 열심히 했어요. 제가 한 거 아니죠. 얘가 열심히 했죠. 요게 Zero Tangle 브러쉬거든요. 오씨, 진짜 없어. 여기 먼지 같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까이서. 자, 요런 거 먼지 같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먼지는 그대로 있습니다. 하지만 머리카락은 하나도 안 껴있죠. 요런 부분에 많이 끼는데 요런 것도 전혀 없고 안쪽에도 낀 게 없습니다. 얘도 한번 꺼낸 김에 봅시다.
얘는 조금 더 길기도 하죠. 훨씬 더 긴 브러쉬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얘도 역시 머리카락 끼임 없습니다. 보시면. 그리고 아래쪽 요 물걸레도 관리를 아주 잘해주죠. 기본적인 세척과 뭐 건조 이런 건 당연히 다 되고요. 플래그쉽 모델답게 온도도 조금 더 높습니다. 세척 온도도 70도 고열로 세척을 하고요. 45도로 온풍 건조를 해주죠. 그리고 뭐 보급형에 없는 트레이 세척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개꿀이죠. 트레이가 더러우면 뭐 더러워진 걸레로 청소하는 경우도 생길 수도 있고, 뭐 아무래도 사람 손을 많이 타게 되는데 1년에 두세 번 정도만 트레이 세척을 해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는 게 저는 편의 기능인데요. 일단 앱은 에코백스 앱이 워낙 잘 만들어져 있어서 두 제품 모두 사용하기 편했고요. 이코 시스템도 여전히 편리합니다. 오케이 이코,
여기 있습니다.
스테이션으로 돌아가. 오케이 이코,
오케이. 듣고 있습니다.
청소 시작해.
오케이. 집 전체 흡입 청소 및 걸레질을 시작합니다.
스마트폰 조작이 힘든 어르신분들, 그리고 뭐 기계 처음에 써보시는 분들 헷갈릴 수 있잖아요. 연세 많으신 분들은. 그런 분들이 쓰기에도 뭐 말로만 청소를 시키면 되니까 훨씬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자, 이제 결론을 내보죠. 제가 사용해본 X5는 보급형인 T30보다는 모든 부분에서 조금씩 스펙도 좋고 기능들도 더 들어가 있어서 물건 살 때 한 번에 졸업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단점이 있다면 역시 한 방에 졸업하려면 요게 필요하잖아요. 그게 제일 단점이긴 합니다. 가격 차이가 좀 난다는 거. 그래서 요것도 확실히 선택을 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제 기준을 말씀드리면 t30s 젊은 분들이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신체도 건강하고 뭐 관리 같은 것도 해줄 수도 있고, 또 로봇 청소기가 빠르게 발전하고 있잖아요. 2년 3년마다 더 좋은 로봇 청소기로 바꾸는 맛도 있으니까 좀 가성비 좋은 모델로 뽕을 뽑고 다음에 또 더 좋은 거 나오면 바꿔보고 그런 느낌으로 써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고요. 어르신 분들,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라면 저는 또 X5가 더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한 방에 모든 기능이 들어가 있고 또 자주 바꾸다 보면 또 적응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뭐 잘 쓸 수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한 방에 졸업하시는 거 괜찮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정말 중요한 게 할인을 해요. 지금 영상이 올라가고 있는 11월 1일부터 11월 10일까지 빅스마일데이에서 올해 마지막 특가로 세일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링크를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 정말 괜찮더라고요. 필요하신 분들 꼭 여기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재밌었거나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봐요. 똥봐.